네, 자, 서로 다른 주사위 자, 두 개를 자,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수를 각각 x, y라 하자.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확률을 구하시오. 자, 우리가 확률을 구할 때는 얘들아 뭐부터 구해야 됩니까? 모든 자, 경우의 수부터 구해야 되잖아. 자, 그럼 모든 경우의 수라는 것은요. 자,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것을 얘기하죠. 자, 주사위 두 개를 A, B라고 해볼까요? 자, 그럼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6가지고, 자, 여기에서도 나올 수 있는 것은 1, 2, 3, 4, 5, 6, 6가지잖아. 자, 그런데 자, 두 개를 어떻게 한대서 동시에 던진다라고 했으니까 곱의 법칙이 되어서요. 자, 모든 경우의 수는 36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사건을 찾고 싶어요. 자, 사건이 뭐냐면은 자, 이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적어볼게요. 자, 3x 더하기 자, y는 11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x하고 y는 주사위 눈입니다. 이 주사위 눈이기 때문에 자, 눈의 수를 각각 x, y라고 하자 그랬잖아. 자, 그러면 x하고 y가 자, 가질 수 있는 숫자는 자, 1, 2, 자, 점점 어디까지 6까지의 자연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방정식을 이제 만족하는 자, x하고 y 순서쌍을 찾아볼 건데, 자, x 앞에 계수가 얘는 3이고 얘는 1이죠. 이때는 x를 기준으로 해서 찾는 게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말하면 x가 1일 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y는 어떻게 됩니까? x에 1을 대입해서 오른쪽으로 넘겨줘. 8이잖아요. 근데 얘는 주사위 눈이 아니니까 버리면 되는 거야. 자, x가 2일 때도 봅시다. 자, 그러면 y는 어떻게 되느냐? x에 2를 대입해봐라. 6이잖아요. 그 y는 뭐가 됩니까? 네, 5가 되죠. 자, 이렇게 한 쌍이 나오는 거죠. 자, x가 3일 때, 자, 그때 y는, 자, 이제 얘가 9가 되잖아요. 3 대입하면. 자, 그럼 y는, 자, 뭐가 된다? 2가 된다. 자, 여러분, 쌤이 좀 전에 x를 기준으로 하자 그랬죠. x 앞에 계수 3이라고 그랬죠. 자, 지금 y 값이 얼마씩 줄어듭니까? 3씩 줄어들어. 3씩 줄어듭니다. 이 숫자만큼 줄어든다 이 소린 거야. 자, 그럼 그 다음 y 값이 이제 뭐겠어요? 계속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는 주사위 눈이 될 수 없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될 수 있는 경우는요, 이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자, x가 2일 때 y 5, x가 3일 때 y는 2. 그래서 사건은 경우의 수가 두 가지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확률을 물었으니까, 자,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 36분의, 자, 사건은 두 가지죠. 약분해 주시면 예, 18분의 1이 정답이 되겠죠.